성당 결혼식을 하는 분들한테 가장 알뜰하면서 가장 가성비 좋은 신상 웨딩드레스 패키지를 출시 중에 있습니다. 신부님들이 미카도나 또는 실크 웨딩드레스를 입고 싶은 분들은 성당 결혼을 많이 하죠. 성당에서 잘 어울리는 드레스가 어쩌면 미카도 또는 실크 드레스가 가장 잘 어울릴 수도 있죠. 그 성당은 저 조명이나 천장이 높기 때문에 신부가 아주 고급스러워 보일 수 있는 확률이 높거든요. 그리고 화려한 비즈 장식의 드레스를 입고 싶다. 이제 이거 블랙라벨 드레스가 되는 거죠. 이 패키지에서 블랙라벨 웨딩 드레스는 현재 우리가 십오만 원인가 이십만 원 추가 받을 겁니다. 그래도 블랙라벨 신상 드레스를 입혀주는데도 백칠십구만 원이 넘지 않습니다. 우리는 정찰제로 받기 때문에 이 안에 피팅비, 도우미 비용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해주는 업체가 있는지 잘 살펴보십시오. 말로. 솔직히 여러분들이 유튜브 동영상을 봐도 네이버 블로그를 봐도 네이버 카페를 봐도 웨딩드레스 만드는 기술이 있거나 메이크업을 하는 기술이 있거나 사진을 찍어주는 기술이 있거나 결혼 도우미를 해주는 전문직이거나 또 아닌 사람들이 말 잘하고 인터넷 잘한다는 이유로 남의 상품 추천해주고 수고비 얼마나 받죠? 그 사람들이 십 퍼센트 받고 그 짓을 하겠습니까? 이십 퍼센트 받고 할까요? 최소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가까이가 추천비를 받아가는 겁니다. 예를 들어 웨딩홀 추천을 했다. 우리는 보통 천 원 받습니다. 식권 하나당. 직구웨딩은. 왜냐면 웨딩드레스 제작실 직구웨딩, 웨딩드레스 제작실에서 스드메 패키지를 상담해주는 직구웨딩은 웨딩홀 추천 잘 안 하거든요. 직접 가라고 하거든요. 왜? 커미션 먹기 싫어서. 얼마 전에 내가 추천했는데 신부가 말을 잘못해가지고 추천으로 안 됐나 봐요. 근데 그 신부가 중국분인데 조선족이고 내가 존경하는 신부예요. 앞으로 나랑 큰 일을 도모할 수 있는 일을 할 수 있는 분이긴 한데 마인드가 너무 좋아서 그쪽에서 돈 못 받았다고 나한테 돈을 가지고 왔어요. 안 받는다고 세 번, 네 번 사양을 했는데도 가지고 왔어요. 그래서 내가 아주 진짜 무공의 쌀도 선물해주고 그랬는데 어쨌든 그런 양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고요. 그래서 나는 추천 잘 안 하려고 하는데 예식장 추천하잖아요. 이천 원에서 오천 원, 식권 하나당 이천 원에서 오천 원을 예식장 추천하는 사람들이 받아갑니다. 나는 추천을 잘 안 하니까 보통 천 원, 이천 원, 이천 원 주는데도 거의 없고 천 원. 근데 그래봤자 백 명이면 십만 원, 한 삼백 명 오면 한 삼십만 원 내가 받아 먹는데요.
그 서비스 또 다른 분들한테 또 다른 서비스 혜택을 드리지만 어쨌든 그러면 오천 원 받는 업체는 삼백 명이면 백오십만 원 이익을 보는 거예요. 웨딩 플래너, 웨딩 컨설팅은 그런 데서 이익을 보는 겁니다. 그래서 이 동영상을 보는 분들은 누구한테 추천받지 마세요. 직거래하세요. 웨딩 플래너 컨설팅한테 식권에서 삼천 원, 오천 원을 주기 위해서는 음식이 부실해지거나 또는 가짓수를 빼거나 뭐 이런 거 하지 않을까요? 어쨌든 난 의심이 많아서요. 쥐뿔도 없는 사람들이 의심 많고 자존심 강하잖아요. 내가 쥐뿔도 없습니다. 그래서 우리 그 직구 웨딩은 웨딩드레스 제작실에서 스드메 하는 이유가 자존심은 강하지, 일 등을 하고 싶지, 또 나를 아껴주고 나를 알아주는 사람들한테는 최고의 신부를 만들어주고 싶지, 이런 욕심이 있기 때문에 무료로 제공해주고 있고, 돈 빼놓고는 얻을 건 다 얻었습니다. 나는 돈만 벌면 됩니다 이제. 그래서 여러분들은 열심히 이제 홍보 도와주십시오. 어차피 이 가격에서 뭐 소개비 주고 할 것도 없습니다. 여러분이 양심이 있다라면 여기서 나한테 깎아달라는 사람 없을 거예요. 어떤 분들은 막 진짜 귤도 한 다섯 박스 보내주시고 산삼도 보내주시고 어, 장뇌삼도 보내주시고 송이버섯도 보내주시는데, 그만큼 내가 본인들이 신경 못 쓰는 결혼을 예쁘게 해줬다는 의미로 받아들였습니다. 저는 선물 같은 거 좋아하지 않아요. 그냥 양심에 우러나오는 추천이면 됩니다. 많은 사람들한테 강남에 우리나라에서 웨딩드레스 제일로 잘 만드는 전문가가 신부를 챙겨주는 업체가 있다. 신상 웨딩드레스 입혀주고 스드메 가격 도매로 하는 업체가 있다는 걸 결혼하는 모든 신부들이 알게끔 홍보나 도와주십시오. 저는 이 가격으로 계속 진행할게요. 그리고 더 이쁜 웨딩드레스 연구해서 만들어 놓을게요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결혼 준비는 이제는 웨딩드레스 만드는 제작실 직거래 스드메부터 시작합니다. 결혼준비 순서, 결혼준비 비용, 결혼준비 과정 제가 상담하러 오면 다 알려주고 다 해드립니다. 무료 웨딩 컨설팅 제공하고 있습니다. 제가 하는 말을 백 퍼센트 믿으셔도 손해보지 않을 겁니다. 결혼 관련해서는 말이죠. 웨딩드레스 일 등급 전문 디자이너 라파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